이 정도로 말해도 다 들려요, 소리가.
다 들리죠?
네. 이 친구는 어제 단발이었는데.
아, 머리 붙이신 거예요?
아니, 좋은 생각 많이 하지.
아, 제 스타일이네요.
털이 많으시구나. 그때 처음 오셨을 때 파리 지옥이라고.
<laughs> 그거를 기억하시네.
네.
그 보조분 계신데 그런 말씀은 좀 삼가해 주시지. 그래도 남자친구 없다고 하시는데.
아,
저 거의 무모증이에요. 예.
아니, 근데, <clears throat> 제가 중국 친구들이 있어가지고, 왁싱 얘기가 나왔어요.
아, 네네.
제가 이제 왁싱도 하니까, 그러니까 중국 여성분들이, 중국은 미 기준 자체가 여성분들이 이 풍성하면 남자들이 더 섹시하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음. 아, 어, 중국 가야겠네.
그래서,
<laughs> 그 여성분, 수지 닮았대요.
아, 에이, 너무하시네.
수지. 아, 한국말은 끝까지 저수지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쁘대요, 이쁘대요. 아, 이쁘대요.
예쁘죠. 우리 체리님도 예쁘고.
이분도 되게 이쁘세요.
네.
좀 약간, 이국적이신 느낌?
네. 아, 예, 맞아요.
채팅창 오우래요. 이쁘다고.
이름이 체리예요, 체리.
체리? 아,
아이 체리.
안체리 씨?
아니요.
아, 그러면.
체리가 어이가 아니고
아, 체리.
김체리.
여성분 두 분 하니까 좋네요. 원장님 꺼지시고 다른 분은, 아, 죄송합니다.
그래서 친구 서로 친하게 지내요. 나이 같으니까. 왜요?
아, 원장님, 아, 대물이라고.
네? 저요?
<laughs> 대물이라고. 위치 변경하시네, 방금.
아, 이거.
주머니 손 넣어서. 아이고, 방금. <laughs>
무서워? 여기, 아. 그러니까요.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겠습니까?
예, 그렇죠.
관찰력 되게 좋으시네요.
예.
아, 깜짝아.
근데 약간,
네.
원장님 오른손잡이죠?
네?
오른손.
아, 뭐, 네.
<laughs> 에, 아니에요.
왜요?
<laughs>
뭐지?
원장님 다 가졌네, 이러네요. 잘생기고 키 크고, 그것도 가지고.
아, 진짜 웃기다. 누가 발견한 거야, 누가.
네, 사람들이.
아, 진짜 신기하다. 아, 너무 웃겨. 어디 그걸 봤대, 또.
예. 근데 부정 안 하시네요.
아유, 뭐.
<laughs>
진짜 키만큼 다행인데. <laughs> 좀 더 커가지고. 네.
부럽다. <laughs> 원장님 수입 궁금하다는데 이거는 못 말하죠.
네, 이거는 뭐 왔다 갔다 해가지고.
그거는 또 민감한 부분이라, 여러분들.
네, 좀 부끄러운 부분도 있고.
예.
아직 많이 못 벌어서 부끄러운 면이 있습니다. 궁금할 수도 있겠다. 아니, 어떤 후배 디자이너가 물어본 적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
그래갖고 제가 그건 술 먹으면서 얘기하자고 했어요.
오,
궁금한가 봐요, 남들 다. 세야 씨는 공개가 돼 있죠?
저는 대충 나오죠, 그래도 사람들.
사람들이 다 아니까.
말은 안 하고.
1등
일단 옛날에 했었죠, 계속.
계속.
한 3년 정도?
와, 진짜 경이로운 기록이네요, 진짜.
예.
좀 하드하게 고정하는 거 좋죠?
앞머리는 제가 스프레이 뿌릴게요.
네네.
제가.